선생님들 뭐 하는데 그렇게 찍찍거려요? 오메, 오메. 여기 알통에 난, 어, 헉, 오메. 이거 알 두 개나 나왔네. 어머, 이거 어떡하고. 무조건 안 건데. 어메, 이거야. 오메, 오메. 어, 이거야. 어, 어, 품어야 되는데 품지도 않고, 엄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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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엄마야. 아, 신기하다. 불을 끄고 하랬나? 어떻게 하랬지?
한번 가볼까? 저기 오빠한테 한번 가봐.
아, 삐삐가 오빠야가?
항상 넣어두고 암수 짝지어줬는데 하나가 어머, 어메, 어메,
어, 그래요. 어. 야들은 또 잘 지내는 것 같다.
엄마, 어머머,
어메,
아, 희한하다,
어머,
어메,
희한하다.
어머, 어머, 니 우렁차네.
질단나네. <laughs> 오메, 아, 얘가 암컷 맞는갑다.
희한하다, 희한하다.
얘네도 아, 아직 애도, 애라도 아는갑다, 그쵸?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더시 그런데.
이삐야, 니는, 얘는 춤을 잘 춰요.
<laughs> 그러니까 춤을 진짜 잘 추네.
<laughs> 음악 틀어주면 춤추고 막.
어, 우리 집 애들은 춤을 막 그렇게 잘 추진 않.
우리, 우리 포비가 그런데, 우리는.
우린 그냥 까딱까딱인데 얘는 거의 웨이브네요.
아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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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왠지 신이 많이 나요.
아, 이삐야, 니는 오늘 혼자 왜 멀리 왔는데 멀미도 안 하고 혼자,
니 이거는 친구들이 있어서 좋아요. 좋아요.
혼자 있다가.
니 너무 이쁘다. 어, 어,
이쁘죠?
방, 아이고, 이삐야.
이쁘다. 저런.
<laughs> 아이고, 좋아 죽네, 좋아 죽. 아이고, 우리 이삐 좋아 죽네, 좋아 죽어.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홍띠는 먹어 제낀다고 바쁘고. 하? <laughs> 먹어 제낀다고 바빠.
이삐야, 알은 왜 안 품고 있어? 혼자 들어가 앉아있고. 도대체 뭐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알을 또 놓나? 아, 이삐야 나갈게. 누구세요? 철없는 꼬마 신랑. 혼자 놀지 말고 이삐도 데리고 와요. 아? 어, 어, 어. 아, 씨. 선생님요, 선생님요. 아, 저 선생님, 저 선생님 진짜 절로 안 가나, 절로 안 가나. 시급하겠다, 홍씨. 아저씨 말이. 목욕했어요? 아? 이삐, 이삐 좀 봐줘라, 이삐 좀. 혼자 그러고 있지 말고. 혼자 놀지 말고 이삐도 데리고 와. 오징어 뼈 먹고 바나나 먹으라 캐. 어? 아? <laughs> 아이고, 알 놓는다 고생 많았대. 빨리 바나나하고 먹어요. 아이고, 이삐야, 바나나하고 오징어 뼈하고 먹어, 빨리. 뼈 시렵다, 빨리 오징어 뼈 먹어. 이걸 품고 있었는 건네. 맛있게 먹어. 홍택이 니는. <laughs> 아싸, 아싸. 아싸, 아싸. <laughs> 이삐야, 벌써 들어가는 거야? 어? 과일하고 더 먹지? 또 알 품으러 가는 거야? 그 콩만큼 먹고? 홍시야, 꼬마 신랑, 이삐 잘해줘야 돼. 빨리 과일 먹어. 이삐 토해주고 해야 돼. 이삐 지금 나오지도 못하고 있잖아. 그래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과일 먹어. 그거 다 떨어뜨리면 뭐 하는데, 이삐 건데. 저씨. 이삐야, 홍떼기, 빨리 과일 먹고 이삐 좀 줘. <laughs> 알 잘 품고 있어요, 선생님들? 이삐야, 황띠야. 홍띠 잘하고 있어요? 우리 꼬마 신랑? 어, 이삐야. 아, 저 가시나, 저 싸나운 가시나. 자세요. 엄마! 이삐야! <laughs> 저씨. 싸구랄 놈들 진짜. 아, 싸나워, 싸나워. 자라. 이삐야. 황띠. 이삐 많이 먹어라. 잠깐만 알통 좀 볼게. <laughs> 저씨. 뜨아. 한 개 더 나왔네. 아이고, 이삐 욕받네, 욕받어. 아이고, 아이고. 오메, 또 나왔네, 또 나왔어. 이제 그만 나라, 이삐야. 힘들겠다. 아. <laughs> 왔어요? 놀다 왔어요? 홍시야, 이삐야, 밥 먹어. 이삐야. 이삐야, 바나나 먹어. 이삐 좋아하는 거. 어? 들어오자마자 알통에 들어가 있노. 아이고, 안 싫어보라. 네 개나 나왔어요?
어, 이삐야. 어, 이삐야. 이삐야. 에이, 이삐야, 미안해, 미안해. 저씨.